되거든요.
예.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지나 담장 너머로 황재균의 솔로 홈런, 추격의 솔로포가 터졌습니다. 올 시즌 자신의 첫 번째 홈런을 홈에서 기록하는 황재균. 이제 케이티 위즈도 추격을 시작합니다. 점수 육 대 일.
확실히 황재균 선수가 나 좋은 타자네요. 지금 뭐 살짝 어...
원볼 투 스트라이크. 큼지막한 타구입니다. 왼쪽 어. 멀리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담장 쪽 넘었습니다. 황재균의 석점 홈런. 케이티 위즈가 순식간에 경기를 뒤집습니다. 황재균의 시즌 이 호. 이제 스코어는 삼 대 이가 됐습니다.
가운데로 몰리는 패스트볼로 보이는데 황재균 타자가 볼카운트가 투 스트라이크 이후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겠다는 타격이 지금 주요했습니다.
그렇네요. 조금 좀 위험할 수 있는 지금 공인데 오 구째 떠납니다. 오 구 타격 왼쪽! 김선호 위원의 작두를 타신 해설이 나오는군요. 바로 황재균의 솔로포가 터집니다.
이
황재균의 시즌 삼 호 홈런.
네, 케이티의 이런 타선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 부상 이후에 이 황재균 선수가 이 홈런을 치는 그런 법을
이 구째를 밀었습니다.
어,
우익수가 오른쪽 담장을 오른쪽 담장 이번에도 어, 넘어가는군요.
어.
지금은 오른쪽 담장을 넘겼습니다. 선두타자 허경민은 이 루타, 케이티 위즈의 선두타자 황재균은 홈런포를 기록을 합니다.
자, 양 팀의 정말 이 국가대표 삼루수들이 무서운 타격을 보여주는데
음.
큼지막한 타구입니다. 왼쪽 멀리 이 타구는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황재균 석점 홈런.
변화구에 대한 타이밍이 조금 빠르고 있었던 황재균 타자였었는데 역시 황재균 타자의 머릿속에는 빠른 패스트볼이 의식이 있었군요.
예. 네.
결국 빠른 공을 놓치지 않고 큼지막한 홈런을 만들어줬습니다.
풀카운트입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좌중간 멀리 뻗어갑니다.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담장 쪽, 담장 쪽 넘었습니다. 황재균의 선제 투런. 오늘 경기도 케이티 위즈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결국 초구서부터 의식을 하고 있었던 변화구가 황재균 타자 방망이에 걸리고 말았어요.
네. 황재균의 시즌 육 호
오 타수 이 안타 황재균 선수의 기록이었고요.
아,
왼쪽으로 갑니다. 이 타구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황재균의 시즌 칠 호 홈런. 역시 최원태에게 강한 모습. 오늘 첫 타석부터 그 강한 모습을 직접 타석에서 보여줍니다. 일 대 영 케이티 위즈입니다.
자, 지금 변화구로 보이거든요.
일 루 찬스를 한 점도 뽑지 못하고 지나친 것은 조금 아쉬운 이닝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황재균이 초구를 때렸습니다. 멀리 날아가는 타구, 이 타구가 펜스 쪽 넘어갑니다.
이렇게 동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케이티 위즈, 동점 솔로포를 터뜨리는 황재균. 시즌 여덟 번째 홈런입니다.
오늘만큼은 약간 좀 쉬어가나요? 잡아당겼습니다. 그렇지는 않은 것으로 보여요. 좌익수 뒤로 펜스를 넘어갑니다. 황재균의 시즌 구 호 홈런, 솔로포로 작렬시키는 황재균 선수입니다.
쉬어가질 않네요.
그러니까요. 입이 방정이라고 <laughs> 황재균 선수가 쉴 틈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음, 좀 채지는 느낌이라고 봐야 될까요? 예. 왼쪽 당겼습니다. 이 타구 폴 바깥쪽으로 돌았나요? 어, 들어왔네요. 홈런입니다. 홈런이에요. 시즌 열 번째 홈런포를 터뜨리고 있는 황재균. 오늘 케이티 위즈가 이렇게 선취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와, 지금 거의 아슬아슬했는데 폴 안쪽에 좀 들어왔습니다.
약간 좀 높은 볼로 보였거든요.
예.
굉장히 멩덴 선수의 볼도 강해.
오늘도 이번 타수는 황재균 왼쪽으로 왼쪽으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어, 야.
황재균! 여기서 케이티의 캡틴 황재균의 한 방이 나옵니다. 오늘도 앞서가는 팀은 케이티 위즈입니다.
야. 자, 케이티 위즈가 지금 이제 베테랑들이 결국에는 해줘야 되는데.